쇼핑에브리데이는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파이브 상품으로 스마트한 쇼핑을 함께합니다. 빠른 순위 검색, 믿을 수 있는 평점과 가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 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휴대용 다기능 녹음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삼십이 기가바이트 또는 육십사 기가바이트 용량, 이십육 그램 초경량의 놀라운 휴대성을 경험하세요. AI 녹음 기술로 더욱 선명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사 위입니다. AI 녹음의 새로운 기준, 플라우드 노트. 놀라운 기술력으로 당신의 음성을 더욱 선명하게 기록해드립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의 블루투스 기능까지 지금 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놓치지 마세요. 삼 위입니다. 놀라운 AI 녹음기, 플라우드 노트. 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챗지피티와 연동되어 더욱 스마트하게, 작고 휴대하기 편하며 장시간 녹음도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이 위입니다. 백삼십팔 개 언어 동시 통역이 가능한 Z six AI 스마트 음성번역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사진 촬영, 블루투스 기능까지 갖춘 이 휴대용 번역기가 당신의 언어 장벽을 시원하게 날려드립니다. 지금 바로 십팔 퍼센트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일 위입니다. 플라우드 노트핀 AI 녹음기 루나 실버. 지금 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작고 가벼워 휴대하기 좋고 장시간 녹음이 가능한 AI 녹음기로 중요한